자, 오늘은 다운샷 대광어 시즌을 맞이해서 직결 채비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좀 더 리얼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서서 할게요. 쇼크리더 일단 한 오 미터 정도를 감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나왔죠? 그 다음에 어, 로드 꽂이에다 제가 일단은 꽂았다 생각하고 옆에다 두겠습니다. 옆에다 두고 쇼크리더가 딱 보이시죠? 이렇게 단차를 주고 싶은 만큼 딱 설정을 한 다음에 단차를 저는 한 지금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줬어요. 준 다음에 자, 이렇게 접어줘요. 접어주고 어, 이 바늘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꼽는 게 아니라, 자 보세요. 반대로 반대로 해서 바늘을 반대로 세우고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갔죠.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. 돌려주고 나서 요 사이로 바늘을 쇽 쇽 넣었어요. 그리고 나서 쭉 당겨줍니다. 이렇게 한번 쭉 당겨주세요. 한 바퀴 잡고서 쭉 당겨주시고, 그리고 나면 바늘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. 그죠? 이래, 이렇게 되지만 이 남아있는 이 뒤끝 있죠? 요거를 넣어줍니다. 반대로 짠! 넣어주면 쓰죠, 바늘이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딱 팽팽하게 이렇게 하면 바로 단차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고 이렇게 직결로 딱 쓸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감아주면서 짜잔! 직결 채비 다운샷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어, 아무래도 이런 도래 같은 것들이 없기 때문에 대광어가 물었을 때 매듭 부분이 터진다던가 그런 부분을 줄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대광어 시즌에는 웬만하면 조금 채비는 늦겠지만 이렇게 직결 매듭을 하시는 게 한 마리라도 더 낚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.
그리고 제가 괜찮은 아이템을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렇게 다운샷 바늘을 잘 정리정돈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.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딱 이렇게 붙습니다. 그래서 하나씩 빼서 쓰시면 돼요.